네, 어제 우리 노동절 아니었습니까? 네, 어제 근로자의 날인데 우리 후보님 어디 가셨어요? 울산에 가셨잖아요. 울산, 이 대한민국 경제를 좀먹는 귀족노조, 저 민노총의 본산입니다. 그 한복판에서 뭐라고 하셨어요? 민노총을 괴멸시키겠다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이 대한민국 90년대 중반에 싱가포르, 홍콩, 대만하고 같이 아시아 네 마리 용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15,000불에서 18,000불 이 정도의 국민소득을 그 네 나라가 또이또이 하고 있었는데 2012년인가 13년에 제 기록을 보니까 싱가포르 국민소득이 65,000불이에요. 홍콩이 45,000불, 대만이 36,000불을 했어요. 그때 우리 2만 불이 넘어선다 안 넘어선다 이러고 있을 때, 그러면 그 기간 동안에, 그 10여 년의 기간 동안에 도대체 그 남들이 두 배, 세 배 발전할 때 대한민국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가? 뭐가 있었습니까? 좌파 정권 10년, 민노총의 불법 파업, 폭력 15년, 해마다 수조 원씩 북한에 퍼주고 수조 원씩 거리에서 폭력하고 때려부시다가 다 말아먹고 파업해서 다 말아먹고 그래가지고 경제 동력이 없어진 거 아닙니까? 그 중심에 누가 있었습니까? 민노총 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대한민국의 그 유일한 세계적으로 내세울 수 있는 5,000년 역사 중에서 가장 세계가 존경하는 유일한 역사가 대한민국 경제발전 30년인데 이 30년의 피눈물 나는 경제 성장의 결실을 누가 먹었습니까? 북한이 먹었습니까? 북한이 먹지 않았습니까? 저 김대중이가 햇볕 정책한다며, 햇볕 정책하면은 평화를 살 수 있다며 전 세계를 속이고 자기는 노벨 평화상을 받았는데 그 평화가 아니라 핵폭탄이 돼서 전쟁 위기가 돼서 지금 국민들을 위협하고 있게 된 거 아닙니까? 그 핵폭탄을 누가 책임지려 했습니까? 아니, 김대중이 책임져야지! 김대중이 책임지지 않으면 박지원이가 져야지! 그 호남 정당이 다 져야지! 왜? 박근혜 대통령이 지려고 하다가 개성공단 철수시키고 인질될까봐 철수한 거예요.
그리고 김정은 정권 드러내려고 하다가 지금 저 종북 좌파 세력들이 전부 일어나가지고 이거 안 되겠다 하는 동안에 딱 그 이성한이, 고영태, 이 남창 집단이 자기들 한미약품에서 30억 5천만 원 받아 먹으려고 최순실 협박하다가 최순실이 말 안 들으니까 최순실의 목을 조이려고 지어낸 그 조작 사기를 정당들이, 언론이, 좌파 언론과 저 야당 그리고 그런 자들이 덜컥 물어가지고 아유 잘됐다, 이때다 이거다 해가지고 터뜨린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저 배신정당, 배신자당의 그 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런 종북 좌파 세력의 홍위병이 돼가지고 앞장을 서서 죄 없고 세계에 유례가 없는 깨끗한 대통령, 아직까지도 세상에 6개월을 탈탈 털어도 아직까지도 돈 한 푼 받았다는 증거가 없는 대통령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것들이 자기들이 돈 받아 처먹으니까 박근혜도 뭐 그렇게 탈탈 털면 뭐는 하나 나오겠지 해가지고 안심하고 뇌물죄 걸으려고 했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런 쓰레기 같은 자들이 지금 우리 죄 없는 대통령, 깨끗한 대통령, 일 열심히 하는 대통령을 지금 온갖 법을 어겨가면서 감옥에 넣습니다. 국회가 국회법을 어기고 헌법재판소가 헌법을 어기고 이 검찰이 형법과 형사소송법을 어기면서 어거지로 대통령을 감옥에 넣는데 저 자유한국당의 93명의 국회의원이 이건 부당하다 말 한마디 했습니까? 감옥에 있는 대통령에게 박근혜가 감옥에서도 반성을 모른다 이런 망발을 한 자가 김무성이 아닙니까? 진짜 우리 제가 막말을 한번 하겠습니다. 저도 한번 막말하겠습니다. 갈아 마셔도 시원치가 않습니다. 갈아 마셔도 시원치가 않아. 네. 이런 잔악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인간으로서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아니, 죄도 없는 사람을 헌법재판소가 탄핵소추안을 인용하거나 아니면 기각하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할 수 없는데 탄핵소추안에 있는 어떤 내용도 인용하지 않고 거기에 뭐 뇌물죄도 있고 블랙리스트 있고 세월호 7시간도 있고 다 언론에 난 보도 가지고 첨부해서 냈는데 거기 있는 내용 하나도 인용을 안 했잖아요. 하나도 인용 안 하고 대통령이 헌법 수호 의지가 없어 보인다 그러면서 파면한다 하지 않았습니까? 헌법재판소는 대통령을 파면할 권리가 애당초 없는 겁니다.
이런 막대먹은 짓을 하고서 일단 대통령이 물러나니까 거기다가 이제 죄를 만들어서 뒤집어 씌우려고 검찰들이 처음에 뇌물죄 했다가 제3자 뇌물죄 했다가 안 되니까 경제공동체 했다가 이렇게 했는데, 사실 경제공동체가 다른 데 다 있지 않습니까? 충남지사 하는 안희정이가 86억 받아가지고 감옥 갔는데 그때 검찰에서 그 86억 어디다 썼냐 그랬더니 노무현 대통령 만드는 데 썼다고 했습니다. 아니 86억이나 자기 대통령 만들려고 썼는데 노무현이 몰랐겠습니까? 그러면 안희정하고 노무현이가 경제공동체지? 그게 제3자 뇌물죄 아닙니까? 선거법을 명백히 위반해가지고 탄핵소추안이 올라갔는데 탄핵시켰습니까 노무현? 안방에서 100만 불 140만 불 받고 비행기 대통령 전용기로 밀반출을 해가지고, 이거 다 범죄 아닙니까? 밀반출을 해가지고 미국에 가지고 부당하게 자기 딸 집 사주고, 이런 권양숙이는 자기 남편 죽고 그 뇌물 가지고 빌딩 사가지고 임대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 뇌물 이자까지 다 토해내고 권양숙 구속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젊은이들이 전교조 교육에 머리가 제대로 돌아가질 않아가지고 문재인 찍겠다고 나대고 있는데, 여러분 이 아이들을 우리가 구해내야 됩니다. 아주 전교조 교육의 노예가 돼 있어요. 근데 어찌됐든 저는 우리 조원진 후보께서 이 민노총의 그 소굴 한복판에 가셔서 민노총을 괴멸시키겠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경제발전을 위해서 노동정책 7가지 발표하신 거, 이런 패기, 이런 패기와 뚝심과 열정과 소신을 저는 존경합니다. 지금 대통령 후보로 나왔다는 어느 누구가 그거 못합니다. 그거 못하면서, 아니 홍준표 씨가 뭐 대통령을 향단이니 뭐니 하면서 자기가 대통령 4년이 제일 이가 갈린다 이렇게 얘기하고 당연히 탄핵 받을 짓을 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는 이제 와가지고 대통령이 공정한 재판 받으면 무죄다, 대통령이 진실을 밝히겠다 이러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대통령이 무죄면 지금 거기 기어들어간 사람들이나 거기 남아있는 나경원이니 황영철이니 권성동이니 이런 사람 다 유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 자기들이 유죄가 되는데 그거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홍준표 씨 얘기는 진정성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애당초 할 의사도 없어요. 어떻게든 태극기 든 국민들 탄핵의 부당함을 알리고, 그것이 곧 법치에 무너진 것이고 법치를 바로 세우라고 외치는 애국 국민들, 그 국민들의 표를 가져가려고 립서비스 하는 겁니다. 립서비스.
근데 더 이상 우리는 안 속지 않습니까? 누구를, 아니 돼지 발정제 먹는 게 돼지지 사람입니까? 돼지 발정제는 돼지나 먹는 거 아닙니까? 자기가 그 모양이니까 우리 전부 국민들이 개 돼지인 줄 알고 있는 모양인데 우리 사람이다! 네. 우리 정신 똑바로 박힌 대한민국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우리 애국 국민들이라 이겁니다. 제가 보기에 우리 조원진 후보님 지지하는 국민들이야말로 대한민국에서 제일 똑똑한 분들이에요. 제일 진실을 알고 있는 분들이고 제일 정의로운 분들이고 제일 양심적인 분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니면서 여러분 만나는 게 제 형제 만나는 것보다 더 좋아요. 여러분, 제가 끝으로 한 가지만, 여기 젊은 사람도 많이 다니니까 한마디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5.18 공화국이 되려고 합니다. 우리 국민이라면 당연히 물어야 됩니다. 지난 30년 전에 일어났던 이 5.18의 광주 사태, 이 광주 사태 유공자가 왜 해마다 늘어나고 있느냐? 그 답을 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보훈처나 대통령이 아니라 광주시장이 유공자를 매년 임명하는가? 왜 불법 폭력 시위하다가 죽은 백남기 농민이 5.18 유공자로 변해 있는가? 이게 말이 됩니까? 왜 아무 관련이 없는 정치인들 뭐 이런 사람들이, 심지어 이석기가 5.18 유공자라는데 그러면 밝혀라! 그런데 밝히지를 않아요. 밝히지를. 국회의원이 물어도 안 밝혀요. 그러면 이 또 하나 또 우리 국민이 알아야 됩니다. 왜 대한민국 민주화 운동이라는 5.18 광주 사태를 북한에서 기념하느냐? 왜 북한에서 영웅들에게 5.18 영웅이라고 칭호를 붙여주느냐? 이거 우리 진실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5.18 박지원 그 당에서 박지원이가 앞장서서 작년에 5.18 비방 특례법을 만들었습니다. 5.18에 대해서 말이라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5천만 원 이하의 벌금과 5년 이하의 징역을 때리도록 되어 있는 법인데, 아니 이거야말로 박수 치지 않으려면 입 쳐닫으라는 국민 협박 아닙니까?
이런 그 5.18 유공자 혜택이 도대체 뭐길래 지금 대학가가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전부 학생들이 대자보 붙이고 스티커 붙이고 야단이 났는데 이걸 여러분 아시죠? 의료비 면제, 학비 면제, 군대 안 가도 돼, 교통비 깎아줘, 그 다음에 심지어 공공주차장 요금 반값해줘, 비행기표 살 때 무조건 50% 디스카운트, 또 뭐 집 살 때, 사업체 낼 때 은행 융자 특혜줘. 그리고 이제 할 거예요. 가산점. 이 모든 공직자 시험에서 10 과목마다 10% 내지 5%의 가산점을 준다는데 이 말은 100점을 받아도 가산점 때문에 103점이 되는 사람을 못 이긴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 노량진에 가면은 공시생들이 수만 명이 밤낮 없이 오로지 공무원의 꿈을 꾸면서 공부하고 있는데 그들이 백날 공부하면 뭐 하겠습니까? 이 가산점 과목마다 10%씩 받고 올라오는 사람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못 이깁니다. 얼마 전에 며칠 전이에요. 공시 몇 번 보다가 계속 떨어지고 몇 년째 공부하다 떨어진 사람이 어머니에 끌려서 시골 집에 내려가다가 고속도로 휴게소의 화장실에서 목을 매서 죽은 거 아닙니까? 이 젊은이가. 이런 젊은이들의 꿈을 좌절시키고 이렇게 죽음으로 몰고 가는 집단이 바로 저 박지원당 뿐만 아니라 그 5.18 때문에 전라도 표 얻으려고 하는 문재인 아닙니까, 여러분? 네. 지금 광주에서는 유공자 집에 양자로 들어가서 공직자 시험 붙고 난 다음에 파양한다 그러는데 1억 5천이다 이런 소문이 흉흉 돌고 있다는데 그러면 대한민국 검찰이 그거 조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안 합니다. 5.18은 무슨 성역같이 돼가지고 말만 하면은 아주 큰일 난다는 것처럼 하는데 이거 대한민국의 대통령 후보 중에서 제대로 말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조원진 후보 한 분뿐입니다. 이런 모든 잘못된 적폐 조원진과 함께 우리 새누리당이 반드시 청산합니다. 여러분. 지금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춘천에서 전화 받았는데 이 배신자당에서 일로 몰려간다니까 거기 갔던 태극기 국민들이 지금 다 술렁이고 일로 와야겠다 그런대요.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다고 전화가 왔어요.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이깁니다. 이제 6일 남았는데 또 무슨 꼴을 보게 될지 모르지만 그 와중에 우리는 꿋꿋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진실과 정의를 위해서 앞으로 가면서 우리 조원진 후보와 함께 오직 한 길을 가면서 우리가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똘똘 뭉쳐서 흔들리지 맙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로고송 주세요. 힘차게 로고송. 자, 로고송과 함께.
곰 세 마리가 새누리에 있어. 정의곰, 근혜곰, 원진곰. 아빠 곰은 위대해, 그네곰은 깨끗해, 원진곰은 의리 사나이. 기호 6번 조원진.